잠깐만.
안녕하세요. 배우 고아라입니다. 이천십삼 년 올해는 저에게 참 특별한 해입니다. 오 년 만에 대학을 졸업했고요. 또 데뷔 십 주년을 맞았고 이번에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라는 드라마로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 너무 행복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올해 세웠던 계획과 다짐, 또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요. 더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올 한 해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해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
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. 사랑을 나눠요.
이 캠페인은 가스기구의 명가 린나이와 함께합니다.